와.
이야.
와.
지금 시간이 몇 시고?
진짜 빨리 오셨네요.
아, 죄송한데 인사 한 번만. 네, 혹시 형님들 그거 아시나요?
뭐?
저희 비상이에요.
왜?
진아 누나 인스타 스토리 확인하셨나요?
왜?
오전 아홉 시 십육 분에 서울행 티켓을 끊고 프로 하객러라는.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아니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생일날 부산에 없는 거 아니냐고.
시작하자마자 뭔가 계획이 하나 세워졌네. 당황스럽네.
생일보다 부산 놀러 가는 게 더 즐거웠어요. <laughs> 네.
야, 근데 그거는 여행 하, 중에 하나의 이벤트일 뿐이었어.
음.
야, 얘 지금 여기 오고 있네. 아홉 시 육 분 차에 탔네.
그러네.
그럼 민규 형이랑 만나는 거 아니에요? 민규 형 서울역에 타잖아요.
진아 없는 진아 숙소. 아유.
진아 없는 진아 생파.
진아 생일.
그럼 진아 누나 집 가가지고 생일 축하해주죠.
음. 주민번호 좀 알려달라 해라.
아, 어떻게 이래.
어? 누나 서울 와요? 오늘 가, 다시 가요? 물어볼까요?
어, 해봐.
거짓말 못해가지고 개티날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수상하니까.
아, 너무 수상해. 당일이니까 빼.
그렇게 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거지.
아, 오케이.
내려왔어요가 아니고 올라왔어요, 진마.
아, 그러네.
모르겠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음. 오늘은 간만에 추억의 친구들을 만나러 부산으로 갑니다. 자, 일단 시민 일. 겸사겸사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서 진아 누나를 만나면서 깜짝 생일 파티를 하려 그랬는데 진아 누나가 인스타 스토리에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아, 방금 서울 올라오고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끼리 가서 진아 없는 생일 파티 하며 어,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망했노, 망했노.
개망했노.
우리 레터링 케이크도 사요.
렛.
진아 누나 생일 축하한다고.
아, 그래 그래 그래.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해, 성현이.
어, 우리가 먹자. 그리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래.
진짜 잘못 맞추잖아요? 오십 기다려야 돼.
누구야, 둘이? 왜 커플티야? 나네.
아, 어디 브랜드?
나 원래 내 맞춤.
드륵.
생각난다. 옛날에 저기 복귀하고 나서 형나들이 이거 케이크 줬던 거.
케이크 줬나?
케이크 레터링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해 주셨잖아요.
그랬어?
네가 찾았잖아. 내가 주문하고 네가 찾아왔지.
가끔 갤러리 보면 울어요. 그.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 이거 어떡해?
우리가 지금 광명인데?
어, 운명의 장난인가?
아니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진짜 만나는 거 아니야?
광명을
기차에서 진아한테 연락을 해봤는데 일단은 당일치기라고는 하거든요? 모르겠어. 일단 운에 맡겨봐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몇 시 올지 모르거든.
바이 진아.
답이 없어요.
우리끼리 놀다 감.
답이 없어요.
답이 없었어.
블랙. 구슬 아이스크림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어른이 되었다. 어린이라서 어린이 사이즈를 주세요.
네 뭐라고요? 키도 어린이여가지고요.
여기 저기 조금만
그녀의 자세한 카메라 디렉팅.
내가 먹어.
왜 자꾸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있으라니까.
사람이 너무 많단 말이야. 창피해.
쉴 수 없이 눌러주는 그의 셔터. 집중하는 눈빛. 부끄럽다면서 할 건 다 하는 그녀. 이 둘은 천생연분이 분명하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 눈빛에 방금 안광이 없었는데요? <laughs> 그리고 나서 제품샷을 따로 찍는 그녀.
어이가 없다.
뭐냐 방금.
<laughs> 어?
약간 킹받네. 노상 바이브 지린다. 솜사탕 내가 먹어줘?
어.
어, 맛있는데?
솜사탕 맛있는데 안 먹어?
솜사탕 맛있는데 끈끈한 게 싫어.
응.
나 근데 애기 때 먹었던 그 맛이 안 난다.
아, 그, 그 애기 때 그 바이브가 아니긴 해요.
응, 불량식품 맛 나. 아, 여보, 아.
음. Nope.
역시 남자요. 상남자요, 상남자.
치아라.
아.
아저씨.
아니, 바다가 미쳤어요.
아, 안산촌놈.
아니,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지나가는 게 그, 뭔 느낌인지 아세요? 일본 느낌? 오색계 감성?
아우 손 시려.
<laughs> 아니, 어쩐다! 바다야!
어떻게 그냥이 빨갛고 얼큰이 하얘?
세상이 날 속이고 있는 거 아니지 지금?
<laughs> 얼큰이, 얼큰이 왜 하얘?
왜? 어, 얼큰이 이게 기본보다 너무 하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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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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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대요 형.
예, 알겠습니다.
야, 야 새우젓 별로 안 좋아.
음, 먹지 마.
아니 먹지 마. 부산 오면 부산식으로 먹어봐야죠.
그치, 짠게 먹어야 돼.
네, 어제 술 먹고 또 늦게 일어났죠?
와, 진짜.
어? 술 먹고 늦게 일어났죠?
하이 숙취남?
아.
<laughs> 그래, 얼큰해야지.
나 얼큰. 오케이. 상에 얼큰 하나만 넣어주세요.
<laughs>
해장해야 되거든. 형 얼굴 살짝 붉은데요? 나? 네.
술이 안 깼어.
아직 취해 있어. 아니 형 솔직히 여기서 고백. 형 솔직히 케이티엑스 우리랑 똑같은 거 잡았는데 늦잠 자가지고 뒷걸 다시 잡았다? Yes or no? <laughs> 맞지? 내 말 맞죠? 맞다니까.
어떻게 알았어?
아 왜냐면 형이 분명 같이 분명 예약을 했을 텐데.
오빠, 뭔지? 지금 오프닝부터 식당에서 죄송합니다 하나 듣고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저 잘못했거든. 아 왜? 너 왜? 저 삼십 분 늦었어요. 아 근데 국물이 근데 확실히 형 돼지국밥 달라 부산이.
진짜 맛있지?
네, 진짜 기가 막힌데요? 아니 나는 솔직히 오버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달라.
진아는 갑자기 왜 서울 가 있어?
그래. 어?
어.
우리 그 얘기했어요. 결혼식 갔더라고.
오, 불 들어와.
와, 깨끗하다.
오!
오, 와 좋은데?
와, view 봐봐!
누구 있는 거 아니야?
View 봐봐!
<laughs> 와, 와,
우와! 우와!
와!
우와!
view 밑닦고 지렸고
아니, 아니 진짜 이거 숙소 누가 알아본 거야 진짜? 누구예요?
저요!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저요! 아 벌써 방 잡으셨어요?
와.
여기가 마음에 들어요?
응.
<laughs> 귀여워. 빨리 빨리!
왜요 왜요 왜요?
여기 옆, 석준이 옆에 앉아봐.
와! 형 성공한 뭐 주식 투자 펀드 뭐 투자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이야. 와 와 와 와 와.
아 뭐, 아 뭐해?
어 <laughs> 그렇게까지 정도까지 그 사안은 아니잖아요. 와 근데 개쩔어요.
야 그래서 지금 가위바위보 하냐고.
가위바위보 해보시죠.
야 여기서 해.
저희 근데 진짜 커플형 안 봐드려요.
야 방 대표 누군데?
야, 근데 어쩔 수 없다. 이거 화장대 있다. 여자가 써야 되겠네.
형 저희도 책상대 있어요.
<laughs> 책상대.
형 형 형 지금 중대한 문제예요 형.
빨리 와 가위바위보 해.
방 대표 누구야 거기?
얘요. 여보 잘해.
어떻게 형님 가시겠습니까?
아 잠깐만 한 판 아니면 삼 대판 딱 정해.
다른 판으로 해.
한 판으로 해야지. 오케이. 여기 여기서 여기서 자자 제발.
여보 화이팅.
여보 화이팅. 자.
잠깐만.
형 저기 한번 다시 봐. 이거 봐봐. 동기부여야. 이게 봐 음지에서 양지야. 이게 국정원이지 뭐야 이게. 오케이 뭐 커플이라고 봐주지 마요.
아, 잠깐만.
형 진짜 냉정하게 가야 돼요 형님. 커플이라고 무조건 좋은 것만 보라는 법 없어.
아 개웃기네.
안내 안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제가 성공한 지 얼마 안 돼서요. 우리 음지 친구들은
네, 고시원으로 가주실래요?
이거 숙소에 세탁기가 있는데 콜링상 뭐하러 가?
지금 광안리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해수욕장 폐장일이어가지고 겁나 추울 것 같아요. 그래, 재밌겠다. 기대돼.
바다로
바다로 go!
Let's go! Let's go the 후비 go go go!
자,
<laughs> 왜 저래?
오, 바다로 풍덩? 바다로 풍덩?
Go 슛!
돗자리 좀요.
야, 지평선이 진짜 이야. 예?
돗자리 좀요.
아, 예, 알겠습니다.
와, 너무 좋아.
아, 침대가
인대 파열. 온도 체크하고 오자. 온도 체크.
아니, 먼저 들어가는 사람.
왜 하는데 왜?
잠수.
먼저.
아,
아, 잠수?
예.
여름엔 여름엔 빼.
아, 그러면은 누나가 지면 형이 해요.
남자끼리 사나이끼리.
형이 지면 되지.
아, 좋아.
왜 좋아?
아. <laughs> 미안.
왜 좋아?
안 돼, 안 돼.
아니야, 넌 끼지 마.
안 내면, 왜 끼면 형이 하는 거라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아, 상남자다. 시작. 잠깐만, 잠깐만. 순서대로 가는 거 맞아?
석준이가 안 갔어.
알았어, 미안 미안 미안. 다시.
시작. 부산 꼭 놀러 가면 했는데 이미 부산이잖아. 가까이 보니까.
너 안 보여, 눈이. 맞아, 그래. 부산 언제 놀러 온다고? 올해는 오는 거야?
곶감 지금임. <laughs>
여, 여보세요?
아, 나 부산 돌아왔어.
어디얌? 아니, 나 엄마 집 왔거든.
어, 부산이야, 그러면?
어, 커피나 마실까?
그래? 나 일단 밥 먹고.
어, 아니, 아니면 광안리에서 볼래? 나 바다 보고 싶어서.
아, 그래? 광안리에서 보자.
내 계획은 그거야. 해변가를 너가 걸어, 진아 누나랑. 어떻게 뭐 쇼부 봐가지고 걷는데.
응.
그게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 그걸 엄청 넘으면 어떡해요,
어.
아니 뭐 알아서 해.
형님.
아니, 아니.
일단 받아보고 싶다고 빌드업을 까 짰잖아.
그럼, 그럼 내가 한 오 분 정도 끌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어, 바다 하- 조금 보고 가면 안 돼?
응. 아 맞아. 어
아,
배고픈데 미안.
그러면은 어.
비슷하고 올려야 되니까? 어, 오 분만 보고 가자.
배고픈데 미안. 근데 나 바다 너무 보고 싶었어. 이러면서 오 분 정도 끌면 그 사이에 바로 내가 카톡으로 따다다닥 해가지고.
막 그때 우리가 해변가에서 우리 셋이서 케이크를 들고 오는 거야.
때 진아가 딱 돌면서 딱 마주치면 우리 갑자기 이렇게 우왕좌왕하다 생일 축하 이러는 거야?
야, 야, 빨리 좀 해. 우리 시간이 없어요.
괜찮은데?
지금 지나가는 차들 중에서
우리를 보면 어떡하냐?
조심해야 돼.
왜요?
똥 매려.
똥 매려워요? <laughs> 형 애기예요? 귀엽네.
과민성 대장증후군.
To some place.
케이크 없는 거 아니야?
아, 설마요.
귀여운 거 하자.
투썸 해피데이 베어 귀여운데? 누나 입맛에는 안 맞을 것 같아요.
뭐 들어있어?
양갱 없나? 누나 입맛 맞추려면 양갱으로 가긴 해야 되는데. 어차피
근데 진아 이미지랑 좀 어울리지 않아, 이거? 케이크? 진아 이미지랑 어울려.
아, 그러네. 약간 도도하고
이거 가자. 잠깐만, 우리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바로 이것도 씌워버리자.
공주들은 이런 거 좋아해.
야, 이거 삼공삼 안 돼?
자.
어, 뭐야, 누나 왜 그렇게 해요? <laughs> 어, 그?
너 왜 극? 이러면 극?
일단 꽂아 꽂아 넣어?
아, 근데 꽂기도 좀 애매하긴 해.
아니야, 지금 하면 모래 묻으니까.
근데 바로
너 목소리 너무 커.
깜짝이야. 아니, 진짜 사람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보이면 보이면 하면 될 것 같아. 박진아 걸어오는 중이다. 삐빅.
야, 왜? 어, 단톡방 봤어요? 네. 네, 비밀 요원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누가 부산까지 미친놈도 아니고 온다고 생각을 할까?
우린 미친놈인 거 알잖아.
더맨
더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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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 가서 붙이자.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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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자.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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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저.
생일 축하합니다.
오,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봐.
어, 썰리고.
어, 밀었어 밀었어.
오케이.
오케이.
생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우리 저희 트랙터 바퀴에 다 숨어 있었어요.
아, 사진 찍어줘야지.
축하합니다. 집어넣자.
자자자.
아, 저로 라이터 라이터.
야, 누나 근데 왜 안 울어요?
어? 울 뻔했어, 울 뻔했어.
왜 안 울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내 앞머리?
앞머리 포토샵으로 만드세요.
울게 하자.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생일이에요. 다 생일이에요. 우리 진아 누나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형 저게 뭔가 낙서 같은 거 바닥에 하는데 우리도 낙서 하나 하실래요? 아, 분필 있네. 어 잠깐 사진 한 장 찍어야 돼.
부산의 딸 박진아.
이렇게 이렇게 메인인 거죠? 아 근데 굳이 한 바르고 싶진 않죠?
나도 쌩얼이야.
아, 그렇긴 하죠.
진아 씨 생일을 위하여.
생일 축하합니다.
예.
개선 맛이 어떨지.
아 진짜 깔끔하다 근데. 맛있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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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사라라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이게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와.